이 국정원 해킹 의혹 사건은 지금 의원님 본심은 어떻습니까? 이걸 지금 뭐 야당 일부에서는 이거 자꾸 우리가 수렁에 빠져들고 있는 거 아니냐, 좀 빠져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다고 하는데 의원님 뭐 정보위 의원이시고 또 어떻게 보세요?
저도 국정을 오 년간 경험을 해봤고 국정원 업무를 지휘 감독도 해보았는데요.
그렇죠.
국익 차원에서 저는 이 정도 선에서 끝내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어.
아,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 당에서 난리가 나겠죠. 안 그래도 요즘 미운털 박혔는데.
그렇죠.
네. 그러나 이거 정리돼야 됩니다.
어.
그렇지만은 국정원이 제대로 진실을 최소한 정보위원들한테는 음. 보고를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보고한 거는
그게 의문투성이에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음. 쉽게 말해서 그 해킹 프로그램을 세계 삼십오 개 국가에서 구입해 갔는데 왜 다른 나라는 조용한데 우리나라만 시끄럽느냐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제가 음. 물었어요. 다른 나라에서 댓글 달았냐?
음.
다른 나라에서 간첩 조작하냐?
음.
다른 나라에서 엔엘엘 문건 공개하냐? 음. 그러기 때문에 못 믿는 거다.
음.
그러나 국정원장의 그 충정은 충분히 저로서는 이해가 되더라고요. 음. 그랬더니 새누리당, 소위 국정원 대변인이냐라고 말 듣는 분이 그러는 거예요.
음. 네. 네.
국정원이 전과자니까 국민들이 못 믿는 거다.
음, 아니, 뭐, 그런 측면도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불행한 역사를 사실대로 인정을 하고 음.
예.
국정원도 최소한 정보위원들에게는 자세한 보고를 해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근데 저는, 예.
과거에요. 그 납치 사건이 있었는데 십팔 대 정보위에서 사실대로 보고를 했어요.
아.
이건 국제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건데 여야 정보위원, 이 말 좋아하는 박지원도 한 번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음,
아.
우리도 최소한 국익을 지킵니다.
네.
그런데요, 새누리당이, 여권이 저희 새정치민주연합한테 종북 세력이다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이 이번에도 이백여
네.
이 숫자 공개하지 않기로 했거든요.
예.
그리고 북한이 무기 수출하는데 사용했다.
예.
이런 거 공개하지 않기로 했어요. 국익을 위해서. 음.
그런데 그 사람들이 공개하더라고요. 여권에서. 그래서 저는 진정한 종북 세력은 새누리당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새누리당, 소위 국정원 대변인이냐라고 말 듣는 분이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국정원이 전과자니까 국민들이 못 믿는 거다.
음, 아니, 뭐, 그런 측면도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불행한 역사를 사실대로 인정을 하고 국정원도 최소한 정보위원들에게는 자세한 보고를 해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예. 근데 저는, 예.
과거에요. 그 세계 삼십오 개 국가에서 구입해 갔는데 왜 다른 나라는 조용한데 우리나라만 시끄럽느냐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제가 음. 물었어요. 다른 나라에서 댓글 달았냐?
음.
다른 나라에서 간첩 조작하냐?
음.
다른 나라에서 엔엘엘 문건 공개하냐? 음. 그러기 때문에 못 믿는 거다.
음.
그러나 국정원장의 그 충정은 충분히 저로서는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 국정원 해킹 의혹 사건은 지금 의원님 본심은 어떻습니까? 이걸 지금 뭐 야당 일부에서는 이거 자꾸 우리가 수렁에 빠져들고 있는 거 아니냐, 좀 빠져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다고 하는데, 의원님, 뭐 정보위 의원이시고 또 어떻게 보세요?
저도 국정을 오 년간 경험을 해봤고 국정원 업무를 지휘 감독도 해보았는데요.
그렇죠.
국익 차원에서 저는 이 정도 선에서 끝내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어.
아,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 당에서 난리가 나겠죠. 안 그래도 요즘 미운털 박혔는데.
그렇죠.
네. 그러나 이거 정리돼야 됩니다.
어.
그렇지만은 국정원이 제대로 진실을 최소한 정보위원들한테는 음. 보고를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보고한 거는,
그게 의문투성이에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음. 쉽게 말해서 그 해킹 프로그램을 납치 사건이 있었는데 십팔 대 정보위에서 사실대로 보고를 했어요.
아,
이건 국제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건데 여야 정보위원 이 말 좋아하는 박지원도 한 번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
우리도 최소한 국익을 지킵니다.
네.
그런데요, 새누리당이 여권이 저희 새정치민주연합한테 종북 세력이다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이